소리로 그리는 세상. 반짝반짝 별처럼.
안녕하세요. 투니버스 성우 여윤미입니다. 오늘은 종이와 가위로 만드는 엄마표 이야기. 가위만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음, 그림자 놀이처럼 자세하게 표현하지 않아도 간단한 이미지만으로도 이야기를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집에 있는 재료로 상상력 키우기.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엄마 오리가 잃어버린 아기 오리를 찾아다니는 동화예요. 이 동화를 통해서 동물들끼리 서로 다른 점도 있고 같은 점도 있다는 걸 자연스럽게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엄마가 직접 오려서 동화를 만들어준다면 아이들이 더 좋아할 것 같네요. 그럼 가위를 들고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오리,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가위 하나로 만드는 이야기. 종이와 가위 등장! 쓱싹 쓱싹 동그란 모양이네요. 하늘에 있는 해님이에요. 햇살이 아주 아주 세게 비치고 있어요. 햇빛이 쨍쨍 맑은 날이네요. 다시 종이와 가위를 들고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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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뭘까? 뭘까?
꽉꽉 꽉꽉.
어? 무슨 소리일까요?
꽉꽉 꽉꽉 꽉꽉.
오리는 너무너무 더워서 머리를 흔들며 꽥꽥거렸어요.
아유, 더워라. 빨리 물에 들어가고 싶다. 어, 아, 아이고, 머리야.
어, 연못이 없어요. 미안, 미안. 잠깐만 기다려. 연못이 완성되었네요. 오리야, 어서 들어가. 이번엔 나무 그늘을 만들어줄까? 쓱싹 쓱싹. 우와, 커다란 나무 그늘이 생겼어요. 아이, 좋아. 멋진 바위도 만들어줄까? 쓱싹 쓱싹.
음, 예쁜 꽃도 있으면 좋겠네요. 종이를 접어서 똑같은 꽃 네 개를 만들었어요. 뾰족뾰족 잔디도 만들어줄게요. 하늘에는 뭉게뭉게 예쁜 구름도 생겼어요. 그렇게 신나게 놀고 있는데, 어? 우리 아기! 어? 나무 뒤에 있는 알이 생각났어요. 이제 깨어날 때가 되었으니 빨리 가보자. 아니, 알이, 내 아기! 벌써 알이 깨졌어요. 그럼 우리 아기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아가야, 아가야! 꽉꽉, 꽉꽉! 오리가 꽉꽉거리며 이리저리 아기를 찾고 있어요. 빨리 아기를 만나야 하는데. 슥싹슥싹 아기를 만들어 볼까요?
깡충, 깡충, 깡충.
아기야, 어디 있었니?
오리 아줌마, 저는 오리가 아니에요. 깡충, 깡충, 토끼예요.
아니야, 나처럼 털도 부드럽고 눈도 동그랗고 귀엽게 생겼잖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귀도 크고 발에 물갈퀴도 없어요. 죄송해요.
오리는 토끼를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정말 귀가 무척 길고 발가락에 물갈퀴도 없었어요. 오리는 실망해서 고개를 푹 숙였어요. 아기 오리를 다시 오려볼까요? 슥싹슥싹, 슥싹슥싹.
뭔가가 팔떡팔떡 뛰어오고 있어요. 아기 오리가 엄마를 찾는 걸까요? 아가야, 어디 갔다 왔니? 내가 네 엄마야. 어, 사랑하는 내 아기.
개굴 개굴, 저는 아기 오리가 아니에요. 개구리예요. 개굴 개굴.
아니야, 너도 나처럼 물갈퀴가 있잖아. 꽉꽉.
하지만 전 발이 네 개인걸요. 오리는 발이 두 개잖아요. 개굴 개굴.
어머, 그렇구나. 넌 발이 네 개구나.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꼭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개굴 개굴, 개굴 개굴.
오리는 너무 슬퍼서 울고 있었어요. <laughs> 우리 아기. 어? 조그맣고 귀여운 뭔가가 오고 있어요. 분명히 저건 내 아기야.
뿅뿅 뿅뿅.
아기야, 어서 와. 엄마가 얼마나 찾았다고. 사랑하는 내 아기. 꽉꽉 꽉꽉.
안녕하세요. 저는 병아리예요. 삐약삐약. 엄마 심부름을 가는 중이에요.
뭐라고? 내 아기가 아니라고?
네, 전 병아리예요. 삐약삐약.
어, 이상하다. 나랑 똑같이 예쁜 노란색이잖아. 그리고 다리도 두 개인데? 게다가 조그맣고 귀여운 날개도 있지 않니?
그치만 전 입이 넓적하지 않아요. 물갈퀴도 없고요. 삐약삐약.
아, 그렇구나. 병아리 너는 입도 뾰족하고 물갈퀴가 없구나.
꼭 아기를 찾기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 삐약삐약, 삐약삐약.
그래, 잘 가라, 병아리야. 오리는 힘이 빠져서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엄마 오리가 힘을 낼 수 있게 우리 같이 응원해 줄까요?
힘내라! 힘내라!
맛있는 빵과 사과를 줘야겠어요. 쓱싹쓱싹, 쓱싹쓱싹.
이제 힘을 내서 다시 아기 오리를 찾을 수 있겠죠? 엄마 오리는 힘을 내서 다시 아기 오리를 찾기 시작했어요. 꽉꽉, 꽉꽉. 아이고, 어, 이게 뭐야? 누가 이런 곳에 우유곽을 버렸을까요?
꽉꽉, 꽉꽉.
어? 이게 무슨 소리죠? 아하, 엄마 오리가 밟고 넘어지면서 우유곽이 터져버렸네요. 아기 오리가 우유곽 안에 갇혀 있었나 봐요.
엄마, 꽉꽉, 꽉꽉.
아가야, 꽉꽉, 꽉꽉.
엄마, 보고 싶었어요.
어, 사랑하는 내 아기. 네가 진짜 내 아기구나. 자세히 보니 색깔도 노랗고 입도 넓적하고 발에는 물갈퀴도 있네요. 아기 오리는 엄마 오리를 꼭 닮았어요.
꽉꽉, 꽉꽉.
소리까지 똑같네요. 우리 모두 엄마 오리와 아기 오리의 만남을 축하해줘요. 엄마와 아기 오리는 정말 정말 행복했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소리로 그리는 세상.
반짝반짝 별처럼 별그림.